안녕하세요. 배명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우리 배명고등학교의 대표적인 인성교재인 송죽의 길입니다. 송죽의 길은 실용한자 천팔백 자와 참된 예절에 대하여 마음을 닦는 이야기, 그리고 이야기로 엮는 생활한자로 구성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자를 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사성어 알아두기. 새옹지마. 변방에 사는 노인의 말이라는 뜻으로 인생의 길흉화복은 항상 바뀌어 미리 헤아릴 수 없다는 말입니다. 새옹지마, 변방새, 늙은이 용, 어조사지, 말마.
옛날 중국 북방의 변경에 한 노인이 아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노인에게는 좋은 말이 한 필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말이 북방 오랑캐 땅으로 달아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애석해하며 위로하자 노인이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말이 복을 안겨줄지도 모르니까요. 노인의 말대로 보름 정도 지나 달아났던 말이 오랑캐 땅에서 멋진 말과 함께 돌아오자 이웃 사람들은 좋은 말이 한 마리 더 생겼다며 축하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또 말했습니다. 그 말이 나에게 무슨 근심거리를 안겨줄지도 모릅니다. 노인은 별로 기뻐하는 기색 없이 말했습니다. 며칠 후 노인의 우려대로 그의 아들이 오랑캐 땅에서 온 말을 타다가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그러자 이웃 사람들이 또 노인을 위로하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일이 나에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노인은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태연히 말했습니다. 다음 해 겨울, 오랑캐들이 변방을 넘어 쳐들어오자 마을의 젊은이는 모두 싸움터로 나갔으나 노인의 아들은 다리가 불편해 전쟁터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젊은이들은 전쟁터에서 모두 죽었으나 노인의 아들은 무사하였습니다.
한자를 쓰고 고사성어를 익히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여러분의 실력과 인성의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작성하기를 바랍니다.